고수 어디 없나? 보면 딱 느낌 오지 않아요? 그러는 님은 고수예요? 응? 근데 왜 고수를 찾아요? 아, 아이디가 컴퓨터신데. <laughs> 안 되는 건 아닙니다만. 고통을 감당하셔야 할 듯요. 제가 50인데 스타 가끔 하고 있습니다. 컴퓨터한테는 안 집니다. 제가 이제 닉네임이 컴퓨터거든. 전 스타 좀 치는 컴퓨터랍니다. 그래 맞아. 남다르다고요. 어허, 이 친구 좀 센데? 어씨, 안 하는 척 하면서 안 하는 척 하면서 자, 넥서스 올리고. 자, 캐논 좀 받고요. 자, 취소 때려줍니다.
이게 바로 컴퓨터식 캐논 러쉬. 자, 유리하게 끌고 가줘요. 이렇게 할 듯 말 듯 할 듯 말 듯 캐논 러쉬 딱 해버리는 거지. 제가 지금 들쭉날쭉한데요. 이제 오후에 좀 많이 하려고 그래요. 주말은 쉬고 두세 시쯤 좀 하려고 합니다. 마음 같아서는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이제 다 하고 싶은 마음이 있어요. 그래서 여건이 되면 다 하고, 안 되면 중간중간 이제 방송에서 좀 휴방한다고 좀 말씀드리고, 원래는 저녁에 방송을 하는데 지금 셋째가 태어난 지 얼마 안 돼가지고 저녁에 우리 총총이가 혼자 너무 힘들어가지고 낮에 조금 해야 될 것 같아요. 예. 둘째랑 셋째가 동시에 울면서 엄마를 찾아가지고, 아, 장난 아닙니다. 정찰을 한 번 더 가볼까? 저렇게 만나냐? 와, 제 채널에 한 자녀가 둘이나 셋 있으신 분들 꽤 많이 계셔. 와, 뭐야? 쉽지가 않은데 그거? 진짜 많이 계셔, 되게.
죽기 딱 좋은 날이로. 준비가 끝났다.
다시 돌아가자. 업그레이드만 좀 신경 쓸게요.
준비가 끝났다. 전투 준비 완료. 전투 준비 완료. 공격을 시작하자.
아, 오버 조금만 잡으면 안 될까?
준비가 끝났다. 도움이 필요한가?
아, 못 잡네.
전투 준비 완료.
어?
도움이 필요한가? 전투 준비 완료.
어씨, 댄스 뭔데, 이 친구. 여유가 있는데, 이거?
업그레이드 완료. 전투 준비 완료.
뭐야?
아, 영 못 미친 거네. 게이트를 일단 늘려줄게요. 길게 봐야 될 것 같아 이거. 더 길게 볼게요 일단. 상대가 좀 제법 좀 치네. 자, 일단 여기서 이제 캐논 조금 박아준 다음에 랠리를 좀 바꿔주고. 자, 오버 없나? 오버 있다, 오버 있다, 오버 있다. 뭐야 이거? 아, 마라가 왜 없었어? 아, 씨. 아, 망했네. 드라는 왜 나온 거야? 어? 아, 지겠다. 아, 뭐 한 거야 나. 아, 씨. 뭐했지? 진짜? 뭐지? 아, 고할 게 이러네. 아, 어이가 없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 진짜 어이가 없네. 이거 좀 어이가 없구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부족합니다.
GPT한테 좀 물어보겠는데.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 정말. 아, 근데 요즘에 진짜 잘하는 사람 좀 많이 생겼죠, 공방에. 여러분. 맞지? 아, 알파고 꼭 패야죠. 예.
정찰도 하나. 아, 이 친구 봐. 진짜. 이거 안 되겠는데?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이건 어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전설이 교전 중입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빠져, 빠져, 다시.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부족합니다.
그럼 울어? 히드라 나오겠는데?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교전 중입니다.
도망 아닌데?
아군 전설이 교전 중입니다.
가시의 뜻을 받들어. 전투는 날 부른다. 이샤투 아등을 위하여.
아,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다.
우린 잘 치네.
업그레이드 완료.
다 꼬라박 회개!
준비가 끝났다. 준비가 끝났다.
까불고 있어, 이 친구가. 한 방은 있는데 왜 까불어? 까불기는 적당히 까불어야지. 적당히. 적당히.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적당히 까불기 바랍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글쎄, 과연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저승을 누가 가나는 지켜봐야지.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그게 본인일 수 있는 걸 왜 모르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왜 몰라?
과연 그럴까? 자, 요건 어때? <laughs> 101. 오!
아군 전설이 부족 중입니다.
발업이네.
부족합니다.
못 왔어? <laughs> 빼기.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응, 나 안 나가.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나 안 나갈게요. 캐논 하나 더 박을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뭐 저글링을 좀 많이 모아주지 않았을까 싶은데, 아니 뭐 히드라라든지. 자, 오버가 들어옵니다.
부족합니다.
자, 이러면서 캐논 수비를 좀 더 해주는 거지.
부족합니다.
올인을 조금 치는 것 같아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찬찬히 해보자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자, 오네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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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네요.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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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안 나간다고 했잖아. 그래, 그래, 이거지. 이거밖에 할 게 없지. 응? 안 그래, 안 그래, 안 그래, 안 그래, 안 그래, 안 그래, 안 그래. 누가 까부는 건데? 진지하게 간다. 나이스. 와, 와, 10세야 이러네. 와, 이제 욕을 때려버리네. 와, 10세야 이러버리네. 주니어 한 명 올라가는 중입니다. 누가 올라가는 거야? 잠만, 잠만, 쉬 한 번만. <laughs> 아씨, 많이 화났네.